43페이지 확인 2-1번. 32를 연속하는 자연수의 합으로 나타내면 모두 몇 가지 방법이 있는지 구하시오. 몇 가지냐, 합으로 일단 자연수의 합인데 모두 몇 가지냐 그러면 두 수의 곱으로 나타내 준다고 그랬죠. 두 수의 곱 1 곱하기 32, 2 곱하기 16, 3 안 되고 4, 8에 32, 4 곱하기 4, 8, 그 다음에 5 안 되고 6 안 되고 7 안 되고 8, 8 곱하기 4인데 그럼 이건 똑같아지죠. 그 뒤로도 이제 이거 앞뒤로 숫자만 바뀌어서 될 거라서 이렇게 세 가지 경우인데 1 곱하기 32는 32라는 숫자 그냥 하나란 얘기죠. 그래서 연속한 수가 아니니까 안 되고 16 곱하기 2란 얘기는 16 더하기 16이잖아요. 이거는 연속하는 수의 합으로 나타낼 수가 없어요. 둘 다 짝수가 되면 그렇죠. 한 숫자가 16 더하기 17이 되거나 15 더하기 16이 돼야지 연속하는 수가 될 건데 더해줄 수가 없겠어요. 이것도 안 되고 4 더하기 8이다. 4 더하기 8도 짝수가 두 개라 그렇죠. 8이 4번 더했다는 얘긴데 이것도 가운데 이게 짝수개니까 가운데 두 수의 합을 이렇게 곱해줘야 되는데 이거를 8 더하기 8을 연속하는 수로 만들 수가 없어요. 그냥 반으로 나눴을 때 같은 수 두 개로 나눠져 버리니까 이런 경우에도 연속하는 수의 합으로 나타낼 수가 없겠네요. 그러면 32는 연속하는 자연수의 합으로 나타낼 수 있는 경우가 없어요. 몇 가지 방법이냐면 0가지, 빵가지 나타낼 수가 없는 수입니다.